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어제 새벽 말씀 여러분 기억나세요? 어제 새벽 말씀은 그 로마 교회 안에 먹는 문제, 로마 사람들, 이방인들과 유대인이 한 교회에 모여 있다 보니까 먹는 문제 때문에 여러 시비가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비를 바울이 해결해 줬는데, 오늘도 좀 먹는 문제로부터 좀 시작을 여러분 해 볼게요. 식구들끼리 외식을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식구들에게 이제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본 거예요. 아빠는 한식을 먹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엄마는 일식, 애들은 중식 이렇게 먹고 싶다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잖아요. 식구들에게 물어봤는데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다 다른 경우. 보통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 식구들이 외식을 하자고 해서 식구들에 다 물어봤는데 결론이 어떻게 하느냐. 대부분 애들이 좋아하는 곳으로 가자. 뭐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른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맞추는 그런 경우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거든요. 교회도 다 신앙의 어떤 정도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신앙이 좋고 믿음이 큰 분도 있고, 또 교회 안에 보면 신앙이 좀 작고 연약한 그런 성도분들도 교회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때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1절의 말씀 여러분 보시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강자라고 하는 것은, 강자는 여러분 힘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강자는 그 힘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힘을 뺄 때 빼고 힘을 내야 될 때를 알고, 그게 진정한 강자인데, 강자가 자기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 힘을 막 쓰려고 할 때 꼭 문제가 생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믿음이 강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 약한 사람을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자가 교회 안에서의 진정한 믿음이 큰 자요 강한 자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어디서 발견이 되느냐? 예수님에게서 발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진짜 여러분, 예수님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기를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한 적이 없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3절의 처음 부분을 여러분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그 강한 힘을 약한 자들을 위해서, 오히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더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진짜 강한 힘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러분 뉴스 기사를 보면서 이 마음이 좀 답답해지는, 좀 안타까워하는 이유는 여러분 뭐예요? 강한 사람이 더 큰 것을, 더 힘을 키우려고 합니다. 많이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그만큼 올라갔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고, 많은 힘을 가진 것 같은데 더 많은 힘을 가지려고, 잘못된 힘을 더 가지려고 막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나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참 사회적으로 마음이 아프다라고 하는, 안타깝다라고 하는 마음을 들 때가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 교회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힘이 있는 자가 힘이 없는 자를 돌아볼 수 있는, 특별히 교회는 뭘 해야 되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사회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교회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찾아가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늘 가지고 있는 것이 교회이어야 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또 여러분 5절과 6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다 다른 사람들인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겁니다. 특별히 교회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진짜 힘이 큰 힘을 낼 수가 여러분 있거든요. 근데 그 교회가 그 힘을 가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약한 자를 도울 뿐만 아니라 또 뭘 해야 된다? 뭐 더 높이 올라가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뭐 마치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면 안 되고, 우리는 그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다 한마음이 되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말씀이 우리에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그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행전의 처음 부분에 뭐가 여러분 나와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명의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막 간절하게 여러분 막 뜨겁게 기도하잖아요. 그 중에 힘이 있는 사람 없었어요. 다 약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같이 기도하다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다 같이 무엇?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 힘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에 그 사람들이 쓰여지는 거 아니겠어요? 복음을 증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면서 온 성도가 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럴 때 하나님의 복음이 막 세계 각지로 막 퍼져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잘 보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그 합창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합창. 혼자 노래 부르는 것도 굉장히 여러분 뭐 잘 부르는 분들이 있지만 2부, 뭐 3부, 5부, 8부 막 이렇게 합창을 하게 되면 그 노래가 어떻게 되냐면 더 풍성해지잖아요. 더 화음이 있어서 더 아름다워지는 거잖아요. 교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교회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으로 노래하듯이, 그리고 그 지휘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질 때 가장 아름다운 소리와 조화로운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바울이 해주고 있는 겁니다. 계속 바울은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5절 보세요. 5절 그 중반부에 보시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6절도 보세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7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7절에 마지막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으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으신 것 같이 우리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서로 받으라는 거예요. 서로 환경과 나이와 처한 상황은 다 다른다 할지라도 서로를 받아 우리가 다 한 마음이 되어 무엇을 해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들에 우리가 다 한 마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우리가요, 하나가 되는, 하나가 되기 위해 기도하는, 하나가 되기 위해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리고 그 성령의 힘으로 무엇을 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우리가 함께 온 힘을 쏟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와주는, 이럴 때 교회가 가장 큰 힘을 갖게 되어지는, 그리고 그 힘으로 아무렇게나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지휘하는 대로 그분을 본받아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무엇보다 우리가 다 같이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그런 일에 우리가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다 다릅니다. 나이도 성격도 사랑하고 있는 처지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 같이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우리가 다 힘을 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 일에 힘을 낼 수 있는 하나가 되어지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